교수님 혹시 슬기로운 의사생활에서 가장 비슷한 캐릭터가 안정원인가요?
저는 아니요. 김준하. 네. <laughs> 그쪽 캐릭터에 훨씬 가까워. 제가 저희 집사람한테 그 얘기 나올까봐 조마조마하면서 보고 있어요.
깜신은 혹시 가장 비슷한 캐릭터가 누구예요? 본인 이익준 선생님.
개그맨이지 뭐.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러겠네, 그러겠어. 예.
제이와이피는 누구랑 비슷할까요?
없어, 없어, 없어. 아무하고도 안 비슷해요.
이게 뭔데요?
특실이잖아. 너희 아빠 나름 브이아이피란다.
여기 장례식장 비용도 포함된 거예요?
아니, 병실비만.
아, 이거 완전 바가지네. 일주일도 안 됐는데 천만 원이 넘어, 엄마?
정말 이렇게 비싸요? 브이아이피실?
일반 특실이 서울 시내 주요 병원들 같은 경우에 한 오십만 원 내외로 하니까 브이아이피실 뭐 이렇게 부르는 방들은 뭐 팔십만 원, 구십만 원, 백만 원, 심지어 뭐 백오십만 원, 이백만 원 이렇게 하죠.
그렇구나.
사실 의도는 아니었지만 저희 장모님 입원하셨을 때 병실이 없어서 아무 데도 없어서 하루인가 이틀 계셨는데 들어가 보니까 병실 문을 여니까 일단 소파와 침대가 있- 아니 소파와 거실이 있어요.
음. 하루. 음.
화장실이 있고.
아,
근데 문을 다시 열어야 그 안에 이제 베드가 들어있는 병실이 있고.
아, 뭐가 더 좋아요? 뭐 거기 냉장고 있어서 막 음료수도 채워져 있고 막 이래요?
아, 냉장고, 냉장고.
그냥, 그냥 넓어요.
하여간 저도 그런 병실에는 처음 들어가 봤잖아요.
음,
문 열고 나서 열었더니 또 문이 있고 그 안쪽에 예.
음,
그럼 이쪽에 이 붙박이장에 옷걸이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이 짐 넣을 수 있는 데도 있고.
지금 여기 드라마에서 그 석형이 아버지가 입원한 방, 그 정도로 넓죠. 널찍하게.
그러게요. 거기서 음식도 막 시켜서 드시고 <laughs> 그러던데 가능해요? 브이아이피실에? 음식 반입?
요새 입원 환자 외부 음식 배달 못 시키게 돼 있죠.
원래 음,
안 들어오죠.
들고 들어 보호자가 들고 들어오면은
보호자가 들고 들어오는 거
아, 그런
어,
말고는.
거는
응.
네, 보호자가 도시락을 싸왔는지 도시락을 사왔는지 <laughs> 알 수가 없잖아요.
가능하군요. 되게 희망차죠. 음악이.
음, 그러니까 응급실은 절대 저런 분위기 아닌데.
뭐 상큼하죠. 근데.
아, 저, 저 머리 머리 깎는 거.
아,
<laughs> 아, 이렇게 탄식할 일인가요?
대박.
아,
얘 의대생이죠?
아니요, 인턴.
아, 인턴이에요?
인턴, 인턴. 음.
인턴은 충분히 가능합니다. 저런 일 있어요.
지금 내가 뭘 잘못했는지 모르는 상황.
어, 나는 시킨 대로 열심히 했는데, shaving 하라 해서 열심히 했는데.
그렇죠. Shaving 하라는 게 설마 턱을 면도하라는 뜻은 아닐 거 아니야? 이러고 머리를 민 거죠.
저런 사례 진짜 있어요?
직접 경험한 적은 없지만 아마 있을 겁니다. 저거는.
그건 당연히 있을 것 같아요. 음.
음, 있을 거예요.
나 이비인후과잖아.
어?
<laughs> 이비인후과는 귀 수술을 할 때
네.
코털을 깎아나요?
아니요, 여기를 깎아요. 감염 이유 때문에 이렇게 이렇게 깎, 이만큼 깎거든요, 머리를.
응.
머리를 깎는데 문제는 이제 우리가 이제 중이염 수술 중에서 만성 중이염 수술, 그러니까 유양동 삭개술이라고 그래가지고 귀 뒤를 이제 절, 절개를 해가지고 하는 이제 수술들을 할 때 감염 위험을 낮추려고 머리를 이제 뒤에를 이제 깎는 거, 요만큼, 요만큼을 깎아요.
음. 아, 다 깎는 건 아니고 여기만 깎아요?
아, 요만큼만 깎-, 그래야 여자분들 같은 게 머리, 윗머리 내리면 가려지고, 남자분들도 뭐 위에까지 깎으면 기는데 한참 걸리는데 옆머리는 금방 자라잖아. 그러니까 이제 요만큼만 깎고 여기만 딱 깎는데, 문제는 우리 환기관 삽입술이라고 그래가지고 애들 귀에 물 찼을 때 하는 오 분도 안 걸리는 수술이 있어요.
어, 네네네.
그거는 이제 귀 안으로 이렇게 하-, 이렇게 넣어갖고 하면 되는 거거든요.
음.
그러니까 그거는 머리를 안 깎아도 되는데 <laughs> 인턴들이 중이염 수술? <laughs> 머리를 그런,
싹 깎아놔요. 깨끗하게.
그래도 여기 깎았는데 귀 수술하면 그래도 솔직히 그런 경우는 환자분한테 얘기 안 하고 원래 깎아야 되는 것처럼 이렇게 몰래 몰래 할 수도 있지만 지금 저거는 다리로
이건 대박이, 어, 이건 완전
네, 여기는.
어?
대박이죠.
사타구니로 들어갈 건데 머리를 깎았으니 고백해야지 저거는.
아니요, 이거, 이것도 아주 그냥 의국에서 난장판으로 혼나요. 귀, 귀, 안 깎아도 되는 거를 깎아놨으니까.
저거는 환자한테 피해를 준 것도 문제지만 기본적으로 지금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맥락을 전혀 모르고 있기 때문에 신경을 안 쓰는 거예요.
음, 그게 또 더 큰 문제.
원래 의사한테 무능함보다 더 나쁜 게 무신경이라고. 지금 무신경한 행위를 한 거기 때문에 저, 저 친구는 대박으로 혼납니다.
아유,
아니 근데 저게 무슨 수술인지 모르면 물어봐야 되거든요.
네.
shaving해 그러면 이걸 하면 돼요?
어, 그러네요.
이걸 물어봐야 되는데 뭔지도 모르니까 그냥 이렇게
맞아요.
음.
나 재밌는 에피소드가 생각났어요.
미는 거죠.
그래가지고 그 중이염 수술을 하는데 여기 머리를 이렇게 깎아놓은 거예요. 감염 위험 때문에 깨끗하게 깎아놓은 겁니다. 이제 뭐 여섯 살짜리 이러니까 엄마들도 별로 크게 신경을 안 쓰죠.
어, 그렇죠. 뭐 애들이니까.
아,
애, 남자애 뭐 또 그래 금방 자라니까.
네.
네, 그러고서 이제 가셨어. 그랬는데 문제는 그 다음 달에 반대쪽 귀에 또 물이 찬 거야.
음.
그래가지고 입원을 하시는데 엄마가 깎아갖고 데려오셨어.
안 아프게.
선생님이니까 애들이 울잖아. 그러니까 엄마가 잘 꼬셔가지고 예쁘게 깎아갖고 오신 거지.
아.
사과드립니다. 네, 네, 사과드립니다. 아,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그 드라마에서 솔직하게 고백하잖아요.
네.
교수가 직접. 아주 좋은 거죠.
이게 가장 좋은, 네.
저렇게 해야 됩니다.
이때 교수님이 와서 사과를 하는 것과 좀 당사, 물론 당사자의 사과도 중요하긴 한데 그거보다 더 위에 책임자분이 와서 사과를 하면 일단 환자도 보호자도 조금 더 마음이 풀릴 것 같아요.
네.
저건 저게 맞아요.
네.
네.
대부분의 의료사고가 문제가 생기는 게 특히 개인병원 같은 경우 문제가 생겼잖아요. 음. 그러면 원장이 숨어요.
음.
그리고 데스크에 있는 직원이나 간호사나 이런 사람 보고 설명을 시켜서 얼버무리려고 하는 그 시도가 사실은 되게 예, 안 좋은 시도거든요.
가장 안 좋죠.
그리고 하다 보면 잘못될 수도 있어요. 근데 내가 이렇게 했는데 잘못됐다, 미안하다. 사실 이 얘기가 되게 중요한데 그 잘못됐다라는 인정을 별로 하고 싶어 하지 않은 것도 문제예요, 사실.
맞아요.
음.
잘못할 수 있거든요. 예.
그럼요, 그럼요.
열심히 했지만.
아픈 거 아니죠?
그럼요.
전 아픈 것만 아니면 다 괜찮습니다. 그러니까
정말 또 되게 좋으신 환자분과 보호자분을 만나가지고.
인턴쌤한테 너무 뭐라고 하지 마세요.
아, 근데 저 수술이 뭐, 뭐예요?
아니, 예,
코일, 코일 넣는 거였나?
예.
예.
근데 그게 여기 있는데 여기서부터 들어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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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다리에서부터?
이렇게 이렇게.
회오리에서부터, 맥에서부터.
그럼 왜 그렇게 멀리서 들어가요? 좀 가까운 데서 들어가지?
그래야 혈관이 두꺼워가지고 넣기가 쉽거든요. 아... 근데 요즘에는 말씀하신 것처럼 그런 이유 때문에 이쪽에서도 많이 들어가요.
예. 예. 음.
근데 이쪽에서 들어가는 거 더 꺾여가지고 어려울 수 있어서 그 서해부 쪽에 대퇴 동맥을 이용해가지고 많이 들어가는 것 같더라고요.
어려워요. 아. 그런 에피소드도 있었던 것 같아요. 여기서 최송아 교수는 이제 코 쪽으로 들어가서 수술을 하는 T, 어, 티에스에이.
티에스에이. 음.
여기, 아, 의사구나.
저분, 저분이 티에스에이로 수술을 하십니다.
<laughs> 아.
제가 티에스에이 하는 사람입니다.
아, 그러시, 아, 몰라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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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이고, <laughs> 네.
이비인후과하고 성, 그러니까 이비인후과, 신경외과하고 같이 combine, 그러니까 동, 동반 수술로 많이 하고요.
아.
우리 이비인후과에서 이제 코로 들어가서 뇌까지 길을 열어갖고 뇌를, 뇌의 병변을 이제 보게 해드리면 신경외과에서 그 뇌에 붙어 있는 암을 제거하고 다시 또 닫고 나오는 건 이비인후과에서 하고 이런 식으로.
네네. 제거하고. 도재학 레지던트가 첫 집도를 하는 순간입니다.
음.
아, 의사의 인생에서 정말 기억에 남는.
어, 내가 쓰는 헤드라이트하고 똑같은 모델인데? 그 위에 있는 헤드라이트는 제가 수술할 때마다 써요.
네.
그쵸, 저거.
저는 이비인후과 수술이라 동굴을 비춰야 되기 때문에
아, 그러고 보니 옛날에는 이게 있었는데.
아.
요즘에는 없어.
<laughs> 그러니까요. 옛날엔 이거
의사의 상징이 은쟁반인 걸 이제 아는 사람들은 나이 먹은 사람들이야.
많이 먹은 사람들이.
의사 상장이 뭐라고요?
의, 의,
저, 아, 그게 뭐예요?
은쟁반. 이거, 이거, 이거. 요거,
<laughs>
근
요,
정말 없어졌어. 옛날에는 안 써도 이비인후과 진료실에 그게 있었어요.
그렇죠. 예, 맞아요.
근데 이제는 그냥 헤드라이트로.
이비인후과 가면 늘상 있어요.
이비인후과 실습 도는 의대생이 그 거울 이거 맞추고 쓰는 것도 되게 중요한 거라서 그 잘못하면 혼나고 그랬어요. 그래가지고 막 귓구멍이 보이겠냐 막 이러고 막 혼나고.
음. 이 첫 집도를 보니까 일단 떨릴 것 같긴 해요.
음.
이제 처음 하는 거니까.
떨리죠.
어, 떨릴 것 같아요.
아유.
어땠어요? 처음.
서해할 때 손 떨리죠.
어, 엄청 떨리죠. 수전증 있는 줄 알아.
그것, 그것보다 한 세 배쯤 떨려요. 피부에 처음에 칼이 딱 대서 절개를 할 때 그때의 그 손떨림은 꽤, 꽤 기억에 남죠.
근데 막 손이 진짜 막 바들바들 떨릴 때는 있잖아. 긴장해가지고.
네, 네.
그러면은 그 상태로 칼을 댈 수는 없을 텐데 그럼 어떡해요?
네.
진정될 때까지 기다려야 되나요?
그렇죠. 너무 많이 떨리면
기다려줘요?
못하죠?
못하죠.
음.
옆에서 이제 교수님이 이제 지켜보면서 어, 괜찮아, 뭐 평소대로 하면 돼, 뭐 많이 해봤잖아, 더 간단한 건 이러고 이제 격려를 해주고 기다려주고 마음 편하게 뭐 농담도 해주고 음악도 틀어주고 다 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
음.
계속 떨고 있어.
바들바들 떨면서 못한다 그러면 어, 어느 순간에는 포기하는 거죠.
옆에서 자꾸 말을 할수록 신경 쓸 거예요.
아, 오늘은 빠져 이렇게 되는
음,
아, 오늘은 빠져.
거예요?
맞아. 뭐 다음에 하자.
오늘 다음에 다시 하자.
그럼 다음에 다시 기회를 받기가 쉬워요?
주말에 주말에 족발 사와 이제 해가지고 족발로 절개하고 꼬매는 거 연습 더 하고.
아, 먹을 걸 사오라는 게 아니라 <laughs> 족발을 사와야 수술실에 넣어주겠어가 아니라 아, 연습을 하라고.
아이, 아,
그 족발 사오라 그랬는데 삶은 족발 사온 애도 있었다며.
돼지살하고 사람 피부가 되게 비슷해요. 음, 그래서
음.
지금 먹는 족발 생각했죠? 응, 살아, 그 생족발 사오라고.
음, 생족. 음.
그래야 연습이 되니까.
근데 진짜로 사람 손이다 생각하고 거기다 절개해봐라. 그러면은 그것도 또 떨어요. 그 말 자체로.
아.
그 초집도라는 게 이제 외과 의사들한테 평생 못 잊을 순간이라서 주변 사람들이 그 이벤트를 되게 축하해주고 막 요즘도 하죠.
네.
집도식, 아 집도식.
응.
아, 집도식이라는 게 있어요?
기념, 기념품도 칼, 칼대,
네네네. 칼집. 어. 수술할 때 썼던 칼을, 칼대가 또 좀 비싸거든. 그래서 칼대를 액자에다 넣어가지고
그 만년필 케이스 같이 생긴 데다가 이렇게 딱 예쁘게 넣어서
네.
넣어서 어, 몇 월 며칠 뒤에다가 사진 찍어서 같이 이제 같이 수술에 참여했던 스크럽너스랑 교수들이랑 같이 사진 찍기도
몇 월 며칠 딱 써서. 응?
아, 진짜요?
하고
외과 의사 김철수 초집도 기념 뭐 이천이십 년 십일월 십오일 막 딱 써가지고 이렇게 주는 거지.
아, 있어. 와.
그렇게 하기도 하고 같이 찍기도 하고, 내지는 신경외과 같은 경우에는 사실 첫 집도가 이게 뭐 칼을 대고 뭐 이런 거보다도 수술할 때 현미경으로 이렇게 수술하잖아요.
어, 네네.
그래서 집도 사진을 되게 현미경 앞에서, 그러니까 그게 현미경이 비싸거든. 몇 억짜리잖아. 그러면 그 현미경을 잡고서 수술하는 장면을 옆에서 찍어가지고 그걸 액자에 넣어주기도 하고.
아. 깜신도 초집도 기념 이거 있어요?
어. 칼 아직도 있어 집에. 그건 못 버리겠어. <laughs> 이비인후과 같은 경우에는 시월, 십일월쯤 하거든요.
일 년 차.
네, 네. 그런데 아직
일 년 차 말이나 이 년 차 초면 하는데 지금 드라마에서는 삼 년 차도 하고 막 이러는데 요건 약간 늦게 하는 거죠.
전 궁금한 게 저는 그냥 시청자 입장에서 슬기로운 의사생활이 재밌어요. 재밌는데 의사 선생님들도 꽤 이걸 좋아하고 재밌게 보시더라고요.
전 지금까지 의학 드라마 거의 안 본 편이었는데 이번 건 재밌게 보고 있어요.
왜요?
그 질문에 관련돼서는 제가 답변해드리면 그동안의 의학 드라마는 대부분의 병원장이 되기 위한 암투.
네, 네. 어, 너무 현실과 동떨어지는.
아,
그 다음에 어디선가 어, 신에 가까운 의사. 이런 사람이 나와서 막 이러면 죽었던 사람이 막 살아나고 막 이런 거잖아요.
어.
근데 여긴 되게 인간적이에요. 음. 그리고 어,
과장되기 막 싫어해.
어.
네, 뭐 엠티 갔을 때 얘기, 학교에서 밴드 하던 거, 그 뭐 이런 것들이 정말 그 실생활을 겪었던 사람이 보면 그때 추억이 되게 많이 떠오르게 잘 만들었고, 그리고 문득문득 봤을 때 너무 현실성이 있을 그 수술 장면의 뭐 모형이라든가 뭐 이런 것들, 그 되게
음. 네네.
맞아, 맞아, 맞아.
되게 잘
잘 만들어.
응. 어, 좋은, 좋은 지적인 게 메디칼 드라마에 집중을 못하는 가장 큰 이유가 너무 현실과 동떨어진 어떤 디테일이 떨어지는 부분들이 드라마라는 게 몰입을 해야 재밌는데 몰입을 방해해요.
만들었어요, 진짜로.
아, 저건 아니지 라는 생각이 딱 스쳐 지나가는 순간 현실로 확 돌아와 버리거든요. 그래서 집중을 못해요, 메디칼 드라마를 볼 때. 그런데 쓰리는 그런 게 훨씬 적어.
어, 계속 집중할 수 있는 거군요.
네, 네, 그냥 얘기 스토리에 계속 빠져 있을 수 있는 거죠. 몰입할 수 있는 거죠.
특히 깜신은 아, 밴드부 장면에서
아, 옛날 생각 많이 했죠.
깜신 밴드부 했죠?
아, 했었죠.
기타 쳤던가요?
기타 쳤어요. 어.
음,
종합병원이 그동안에 나왔던 거나 그 후에 나왔던 거에 비교해서 되게 리얼리티가 있고 인간미가 있는, 예.
구십사 년 이야기입니다.
예. 여기는 되게 그 상태로 돌아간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거죠.
음, 한 획을 그었군요, 메디컬 드라마에.
예.
종합병원 구십사 년, 구십오 년에 걸쳐서 했던 그 드라마가 한국의 메디칼 드라마 역사에서 굉장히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는 건 사실이잖아요. 네.
네네네네.
그거를 원작을 누군가 쓰셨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아.
예.
슬기로운 의사생활 좋은 드라마.
아, 제이와이피는 쓰리 제작진과 동급이다.
근데 전공의들이 사실 그렇게 일, 입이 열리기가 쉽지가 않은데 같이 일하는 연구원들도 그렇고 입이 무거운 친구들보다 입이 가벼운 친구들을 더 선호합니다.
아, 제이와이피는? 아, 죽어도는 아니다. <laughs>
<laughs> 굳이 왜?
저도 그래요, 그거.
아, 그래요.
예. 네. 여기 저기 저 추 선생도.